뛰다 보니까 비가 오고 있습니다. 근데 오히려 좋아. 비 오면은 좀 몸이 식으니까 좋습니다. 집까지 계속 뛰어가겠습니다. 지금 현재 13km 뛰었고 앞으로 한 17km 정도 더 뛰면 됩니다. Let's go. 16km 지났습니다. 아, 15km인가? 15km 지났습니다. 이제 비가 슬슬 빗발이 강해지고 있습니다. 평균 페이스 4분 47초. 자, 18km 현재 평균 페이스 4분 46초입니다. 자, 20km 평균 페이스 4분 45초. 22km 4분 45초. 24km 4분 45초. 자, 6km 남았습니다. 6km. 26km 평균 페이스 4분 46초. 28km 평균 페이스 4분 44초. 자, 30km 평균 페이스 4분 44초. 아직 집까지 거리가 몇백 미터 남아서 좀 더 뛰겠습니다.
자, 2시간 23분 30.24km 뛰었습니다. 평균 페이스 4분 44초.